대은이랑냥이랑 땐냥꽁냥. 상자를 대하는 고양이의 자세. 첫 번째, 가구 스타일. 너무 편안하게 쉬고 있는 스티아예요. 지금 상자 안에 들어가서 누구보다 편안함을 즐기고 있죠. 그루밍도 하고 꽃단장도 하고, 아, 나의 이 편안함을 안락함을 전해주는 이 상자. 상자가 좁거나 넓거나 상관없이 상자면 무조건 좋은가 봐요. 저렇게 들어가가지고 좁아 터진데 큰 덩어리를 꼬기작꼬기작 집어넣어가지고 누워있는 거 보면, 에휴, 그렇게 좋으니? 거기서 좀 예쁜 얼굴로 좀 귀여움 좀 부려보렴. 뭐 가만히 있어도 귀엽지만. <laughs> 두 번째, 상자는 놀이터. 어머, 앞에서 민트랑 보노랑 신나게 놀고서 뒤에선 토리인가? 토리랑 후추랑은 싸우고 있나봐요. 너무 재밌는 놀이터야, 놀이터. 쿵짝쿵짝 쿵짝쿵짝 안에 있는 애 잡고 싶은데 그 조그만 구멍으로는 못 들어가. 이 앞으로 와서 잡으란 말이야. 응? 지금 이모가 쏙 들어온 일로 들어와가지고 앞발로 딱 잡아야지. 그 뒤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이렇게. 아유, 머리통 딱 누르고 기선제압 한번 해가지고. 이렇게 상자만 있으면 즐거워요. 세 번째, 상자는 뜯는 것이다. 신나 신나. 우리 민트는 뿍뿍뿍뿍 잘도 뜯어요. 한두 번 뜯은 솜씨가 아닌 거죠. <laughs> 그래도 좀 있으면 보노가 나타나서 분명 못 뜯게 할 테니까 지금 많이 많이 뜯어놔야 돼요. 힘내서 많이 뜯어, 민트야. 그러다 이빨 빠지겠어, 민트야. 좀 조심해서 뜯어. 앙! 깨물고 빡! 뜯어야 되는데. 이제 이빨이 부실해졌나? 치과 비싼데 큰일 났다. 새로운 상자의 주인 보노가 나타났네요. 민트의 상자 뜯기는 끝났어요. 아, 이 아까운 상자를 민트가 또 뜯어가지고 진짜 보노가 지금 너무 속상해. 보노 이제부터 상자 지키기에 들어가야죠. <laughs> 보노는 상자가 너무 좋은데 자꾸 민트 때문에 너무 속상한가 봐요. 맘 착한 보노가 이해해줘. 민트는 상자 뜯기가 좋대. <laughs> 오늘부터 마지막 인사는 땐냥꽁냥 안녕. 다음에 봐요.